최인호. 자, 다시 한번 힘찬 박수 함성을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. 초구 버리고요. 최인호 선수의 새로운 등장성에 맞춰서 양손머리 위로 흔들다가 이름을 네 번 외치시는 거예요. 다시 한번 가볼게요. 목소리 크게 최인호! 누구? 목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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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 누구? 안타! 아니면 홈런! 쭉, 쭉, 최인호 안타! 쭉 누구? 최인호 안타! 홈런! 쭉 쓰리볼 누구? 짝짝짜자자 최인호 안타! 자, 팔타구 조심하시고요. 이제 풀카운트도 좋고 홈런이면 더 좋고 볼넷도 좋아요. 밀어내기가 있으니까 two three 풀카운트! 빠샤를 외쳐주셔야 됩니다. Two three 풀카운트! 자, 가보자. 최인호 최, 인, 호, 빠샤! 최, 인, 호, 빠샤! 밀어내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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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